육아가 힘들어 서울살이를 포기하고 지방에 가서 살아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삼십 대 중반이 되는 돌 아기가 한 명 있는 부부입니다. 아이가 처음이다 보니 남편도 아내도 첫 아이인지라 허둥지둥하면서 키우고 있습니다. 남편은 새벽 여섯 시쯤 일어나 저녁 일곱 시쯤 귀가하고 저는 아침 일곱 시 반쯤 일어나 하루 종일 아이와 함께 있습니다. 아기가 밥을 잘 안 먹고 안 떨어지려고 해서 계속 붙어있는 것 같아요. 양가 부모님들은 모두 지방에 계시고요. 제 입장은 이렇게 힘들게 독박 육아하며 비싼 서울살이 하느니 지방에 부모님들 계신 곳에서 도움받고 살자. 반면에 남편은 지방에 내려가면 그만큼 수입이 줄고 외벌이인 본인 커리어가 망가질 수밖에 없고 지금 중요한 시기다. 아기가 좀 더 크면 괜찮을 테니 조금만 버티거나 어린이집에 보내자. 서로 입장차가 이렇게 다른 것 같습니다.
아내. 어린이집은 사건 사고가 많고 아이 발달에 좋지 않잖아. 지방에서 빵집 알바를 해도 우리 먹고 살 수 있어. 이렇게 살다가는 내가 너무 힘들고 못 버티겠어. 나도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당신 직업 때문에 희생하는 거 아냐?
남편. 당장이야 지방에서 아껴 쓰면 된다 쳐도 아기 학교 다닐 때 교육비 들 때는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래. 그리고 내가 지방에서 자리 잡지 못하면 우리 미래가 없어.
아내. 그럼 육아휴직이나 단축근무 베이비시터라도 해줘.
남편. 육아휴직, 단축근무는 유튜브에서나 나오는 거지 현실적으로 되지 않잖아. 베이비시터는 우리 형편상 어려워. 우리 한 달에 이백만 원씩 대출금 갚잖아.
아내. 그렇게 돈 얘기할 거면 지방으로 가자고.
이 패턴이 계속 반복되고 서로 감정이 쌓입니다. 저는 저대로 스트레스가 쌓이고 남편은 남편대로 곤란한 상황인데 결국 결혼이 파탄날까봐 걱정됩니다. 남편이랑 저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베스트 댓글입니다.
난 십오 개월 아기 부모님 도움 없이 혼자 육아하는데 진짜 이해가 안 가. 물론 육아가 힘들긴 하지만 남편 이직까지 시킬 정도는 아닌데 아이 하나 가지고 너무 징징대요.
아이 보는 거 힘들다고 지방 가자고 징징거리고 어린이집 보내고 불안하면 일찍 데리고 오세요. 너무 고개 겨운 거 아니요? 외벌이 남편이 충분히 많이 도와주는 그만. 어린이집은 보내기 싫고 일은 힘들고 남편 커리어는 부시려고 하고 본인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육아는 보람되기도 하지만 정말 힘든 것 같습니다. 사랑스러운 아이를 보고 있으면 정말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지만 그만큼 힘들고 희생해야 하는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